낚시고수들이 강추하는 원투 낚시대 베스트3. 엘디피쉬 테이커 프로 초원투 서프 이속 흘림 낚시대 7-530K는 진정한 낚시 애호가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경량성과 강력한 성능에 감탄하며 특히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의 부담이 덜하다는 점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거리 캐스팅이 용이해 초원투 낚시에서 압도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각종 스펙과 품질 보증 기준 또한 철저하게 검증되어 있어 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더해줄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해동 프로방스2는 사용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품의 디자인과 성능에 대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특히 4단으로 조절 가능한 길이는 다양한 낚시 스타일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카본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하여 루어 낚시와 바닥 낚시 모두에서 뛰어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구성품으로 제공되는 가방 덕분에 이동 시 편리함은 덤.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뛰어난 가치를 제공하는 제품으로 낚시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해동 프로방스2와 함께라면 다음 낚시는 성공적일 것입니다. 제이에스컴퍼니 에어플로 돔 바다원투 낚시대 6-530은 바다낚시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5300mm의 긴 길이와 469g의 가벼운 중량 덕분에 조작이 용이하며 카본 소재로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고객들은 이 낚시대의 균형 잡힌 성능과 디자인에 감탄하고 있으며 실제 사용 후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원투 낚시에 최적화된 구조로 안정적인 캐스팅과 피딩이 가능하여 낚시 경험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바다에서의 새로운 모험을 위해 이 낚시대를 추천드립니다.